안녕하세요. 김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원숭띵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돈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밥입니다.
자, 지금부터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삼 점 영 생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야!
일단 나무 먼저 캐죠.
네.
네.
오자마자 막노동?
야! 달리기.
네, 초밥님 잡소리 좀 그만 내주시고요.
네.
굉장히 신경 쓰입니다. 밖에 구경이 계셔가지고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웃지 마세요.
<clears throat> 나무 약 이십 개, 이십 개 넘게 캐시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어, 밖에 좀 많이 시끄럽습니다.
어.
뭐 들리실지도 모르겠지만
어. 근데 물에 빠졌다.
나오시죠, 그냥.
<laughs> 빨리 나무나 캐시죠.
놀지 마시고.
맞습니다.
아, 논 게 아니에요.
나무 삼십 개는 캡시다. 그래도.
그래, 나무 소식
네.
네, 그래야지.
적어도 삼십 개씩은 캐야 돼.
각자요? 각자요?
네, 각자, 각자.
굳이 경어를 쓸 필요가 있을지.
아, 진짜 물 앞에 가다가 맞았는데.
저는 굉장히 실제 목소리가 방송에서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잠시만요. 끊겼네요.
또도도도도 열세 개가 됐다.
아, 조용히 하세요. 진짜, 진짜 좀 신경 쓰이거든요?
아, 잔소리는 하지 말고.
지금 님을 끼운 게 지금 후회가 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 그건 좀 심했는데.
뭐가 심해요.
아니, 그러니까 조용히 하, 하시라고요.
그니까. 맞아요.
네.
조용히 하면 되잖아요. 지금 뚝딱이
아, 정신.
어, 맞다. 양털도 많이, 많이, 먼저 나무 삼십 개.
지금 치킨 냄새가 진짜 나거든요?
아씨.
지금
나무 삼십 개 하신 분들, 저 양털 구해, 구해놓으세요, 일단.
지금 저희 눈앞, 저희 지금 너희 눈앞에 지금 치킨이 있는데 냄새.
네. 아씨, 그거 먹으면 안 될 텐데.
이라는 말 하지 마세요.
예, 괜찮아요. 아.
아, 치킨 먹고 싶다.
어, 잠시만, 날씨가 갑자기 왜 어두워지는 것 같지? 아, 기분 탓이구나.
기분, 기분,
기분 탓이네요.
치킨 먹고 싶다.
어, 누가 남을 버리고 다니죠?
치킨 먹고 싶.
감사합니다.
치킨을 먹고 싶다.
삼십 개 캐신 분.
어? 이거 오류인가요?
삼십 개 캐신 분?
왜 안 먹어지죠?
저요.
어, 그런 오류도 있어요.
아, 나갔다 들어오세요.
아, 문, 아, 초,
또 누가 파셨죠, 방?
아, 초밥님은,
나 삼십사 개. 어, 죽여야지.
왜 죽여요?
양.
어, 양 죽여야지, 당연히.
아, 침대가 지금 필요해서.
아, 양, 양, 양. 야, 죽였다. 한 마리.
제가 삼십 개 거의 다 캤어요.
아, 이거 오류 좀 짜증나네.
좀 짜증나죠?
먹고 싶은데.
예전에도 그랬어요. 빨리 나무나 캐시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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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이 왜 안 때려지지? 아, 이제 오류.
어, 사과다.
아, 렉, 렉 쩐다.
나 먹어야지. 냠.
이를.
저도 이제
야하.
저 난이도 바꾸셨죠?
네.
뭘로요?
보통.
오, 여기 완전.
쉬움으로 바꿨죠, 뭐.
뭐 뜨죠?
쉬움, 쉬움.
어, 네, 카톡 왔어요.
뭉개 초밥님 어디 있습니까?
저는 찾아오겠습니다.
방송화면 중에 죄송합니다.
아, 제가.
네, 톡이 와가지고. 아, 아, 안 올라가지고 됐다.
어, 여기는 양이 별로 안 보이네.
아, 치킨 먹고 싶다. 저 순살인가요?
아, 진짜.
순살 같은데?
나도 잘.
이야! 죽였다.
아,
아,
제가 여기 있는 양 다 잡으면은 세 명은 잘 수 있겠어요.
저 지금 삼십이 개거든요, 나무.
저도 삼십 개 넘었으니까 이제 이거, 이 나무까지만 하고, 저도 이제 양, 양털 구하러 가, 갈게요.
저도요.
저 이제 양을
조합대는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딘.
아,
이미 만드셨나요?
저도 만, 네. 조합 때문에 뭐 한 개만 만들면 되죠.
안 돼, 템이 먹어야 돼.
어차피 한 집에서 잘.
나무가 아깝거든요.
제가 좀 이따 들어오겠습니다.
네.
안 돼, 내 월.
여기 누가 방장이죠?
저요.
귀염. 저 지금 원숭이님 보이는데?
이야! 오, 다행이다. 진짜요?
네. 뒤돌아보시죠.
잠시만요. 이쪽에 닭이 한 마리 있어가지고, 얘도,
지금 닭 잡으러 거기까지 갔.
안 돼, 안 돼, 나 오류.
어, 양도 있다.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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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저기 한돈님이 보이는데.
아, 원숭이, 원숭이님.
원숭이님.
<laughs>
<laughs>
이런.
아, 말실수요, 말실수. 죄송합니다.
어? 혹시 모르니까 지금 사탕수수, 사탕수수 발견했으니까 일단 사탕수수 가져갈게요.
참고로 저희는 친구가 아니고요. 저희는 참고로 친구가 아닙니다.
네.
안 돼, 나 왜 이렇게 오류가 날까?
한돈님이랑 초밥님은 저희보다 두 살이 어리고요.
나 오류가. 그 말을 왜 합니까?
해도 되죠, 뭐.
할 수도 있죠, 뭐.
아, 짜증.
뭐 직접 나이는 공개 안 했잖아요?
그래서. 아, 저 왜 이렇게 오류 날까요?
어, 저 나무가 안 나오는데요? 나갔다 한번 들어, 어, 끊겨, 끊겨, 튕겼어요, 저. 튕겼,
초밥, 초밥님.
튕겼어요. 튕겼어요.
초밥님이다.
어떡하죠?
저 안 튕겼어요.
튕겨요?
네, 튕기는데.
사망하고 말아.
봐봐요, 자꾸 튕기는데?
아, 와이파이가 잘 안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어.
와이파이 잘 되는 쪽으로 갈까요?
어, 저는 아직 안 튕겼어요.
저 지금 와이파이 잘 되는데.
내려갑시다, 좀.
제가 안 돼가지고.
어, 연결이 튕깁니다.
잠시만요.
아닌데.
어?
어, 저 지금 아직도 튕기네요.
그래요?
맞아요.
형아, 형아, 내가 이거 줄게, 양털.
나 했어.
알겠지?
자, 이제 다시 했고요.
음. 하나.
이미 샀어요.
나무, 에,
와, 치킨 맛있어.
아! 돼지를 죽입시오.
아까 좀 방송이 이상해가지고 양해 바랍니다.
아, 왜 때립니까?
님이 돼지라서요.
와.
김계씨.
어, 좀비, 좀비 주민이 한, 한돈님 옆에 좀비 주민
네? 아, 네. 맞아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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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칼이.
거미랑 같이 가요. 엄청 많은데?
아,
아, 잠시만 렉이
자유로움 아닙니까? 아, 평화로움, 평화로움.
자유로움이라니요.
아닌데요.
아닌데요.
어, 아니에요, 진짜?
평화로움으로 왜 해요? 생존기인데.
아, 그렇군요.
참고로 말해서 초밥님은 마크 초보입니다.
맞습니다. 어? 저기 스켈레톤이,
안 돼!
초밥님은 마크 초보고요.
어, 저기 스켈레톤이.
안 돼! 나 죽으려 그래.
방송화면 가리는 거 아니야, 이 거미.
완전 망할
칼.
어, 잠시만. 오씨, 스켈레톤 저격 개 잘해.
아, 아, 나 죽으려 그래! 나 좀 살려줘! 아!
아, 스켈레톤 저격 완전 잘해. 못 가겠어, 물에 있어서. 안 돼, 거미가 날 따라온다.
제발.
와, 스켈레톤 하나 죽였는데 이것도 많이.
유유.
저, 여기 조합대 쓰려면 써요.
아,
어, 나 죽으려 그래! 나
저도 아까
아,
죽으려 그래!
그랬는데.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너무 시끄러운데.
나 제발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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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죽으려 그래요.
아, 나 피 다섯 칸이야.
저 피 한 칸이에요.
저도 지금, 저도 지금 충전
저 피 엄청
저도.
중인데.
많아요.
개부러.
와, 누나 뒤에!
초밥 뒤에. 아, 초밥님 죽었.
안 죽었는데, 나는. 형아, 왜 그대로 있어? 왜 형아 그대로 서 있어?
아씨, 잠시만. 거미가 두 마리나 따라와. 세 마리다. 아,
어, lag 걸렸는데?
나도야.
혼자.
나 시간 조금.
아, 죽었다.
어?
자, 여러분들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
아, 이럴 수가. 어딨지?
안 돼, 나도 죽었어! 안 돼, 빨리 어디로 가야 돼, 템을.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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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이거 내 거야.
템, 템. 내가 어디서 죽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난 저기서 죽었다!
나 양털 일곱 개랑 일단 이건 내가 다 가져간다. 내가 먹었으니까 내 거.
어. 이거 없잖아, 그러면. 나 나무랑 다 깼는데.
아, 나무 몇 개 드려요?
저 그냥 삼, 삼십 개 줄래요?
여기요?
어디 있어요?
님 뒤요.
어, 내 건 어디 갔지?
아, 안 돼, 내가 죽다니.
어, 근데 이거 어떻게, 야, 상자, 상자, 상자 만들게요, 일단.
내 가져와.
그냥 그냥 아니요, 저 지금 못, 못 나눠드려요.
내 거를 어딨지? 내 거는 어딨지?
모바일은 불편한 게 그거거든.
내, 내 뒤에 거미 있다.
원숭띵님!
좀, 좀 이따 줘요.
내 거는 어딨지? 내 거는 아씨, 누가 나 때렸어.
네, 좀 이따 드리겠습니다. 좀비가 니 때립니다.
스켈레톤도 저격하고 있어, 지금. 아, 지금 난리가 아닌데, 어, 내 템. 내 템.
내 템 어딨어?
찾으셨나요?
내 템.
어.
내 템 어디 있었지? 누나! 누나 내 템 먹은 거 아니야?
아!
아, 씨앗 한 개.
아!
어, 잠시만, 몬스터들한테 우리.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좀 살려주세요.
저도 못 살려요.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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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로움 좀.
어.
영화로? 안 되죠, 생존기인데.
평화로움 하자고 난리를 치셨던 분이?
아, 이젠 안 되겠어요. 생존기군요.
내 거 템 다 사라졌다.
어, 내 템 어딨어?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나무를 캐, 캡시다. 하하하. 나무를.
하하하하하하.
저, 저 피가 없어요. 한돈님, 한돈님 안 캐셔, 진짜.
형아, 형, 형아 팀 여기 있어.
아, 진짜?
내가, 내가 줄게. 내가 얻었어.
자, 새로운 마음으로 가시죠.
그때도 없어졌잖아.
어딨어요? 님 어딨어요?
여기 있어요. 어.
어디, 어디?
저 썩은 고기, 와!
님이 어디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또,
왜 이렇게 안 죽지?
저 어디서 죽었어요?
그걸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또,
원숭띵님?
또,
그걸 저희가 어떻게 알죠?
어.
또, 빨리 주세요.
조합대 좀 설치해주세요.
또, 또,
원숭띵님 참 많이도 만드셨네.
새로운 마음으로 나무를 캡시다.
또, 또 없어요? 양털, 양털, 양털.
저 있어요.
<laughs> 네, 초밥님은 캐시고요.
조합대도 주시고, 양털도 주시고.
난 캐기 싫어가 아니라 캐야 돼. <gasps> 어, 이럴 수가. 내,
어, 다행이다.
내 삼십오 개.
이, 이런.
아, 김계님.
음, 김계님?
김계님, 주세요.
뭐예요?
주세요.
아, 상자 좀요. 원숭띵이 잘못했어요.
옆에다 세워놨지. 히히.
아니, 원숭띵님 조합대 좀요.
네?
조합대요, 조합대.
어허. 아, 아침 된다.
조합대!
아침.
조합대! 아, 조합대래. 아, 조합, 조합대, 조합대.
왜요?
조합, 아, 만들어. 님 조합대 있지 않아요?
님, 네, 알았어요. 어딨어요? 여기. 나도 좀 써야겠다. 어, 침대 만들 수 있어. 침대다.
어, 여기, 여기다 넣어놓을게요. 삼십 개.
아, 나 열 개.
자, 이제 조합대 뜯을, 뜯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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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넣어봐요.
알았어요. 아, 알았어, 알았어.
지금 계산이 복잡해지니까 이거 넣어봐. 또 저기 계산.
이십이 개요.
이십이 개, 이십삼 개, 이십사 개, 이십오 개, 이십육, 이십칠,
나 좀 돌 좀, 돌 좀 캐고 와야겠다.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십팔.
자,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이제 뜯어가도 되나? 뜯어갈 때 말, 말하세요.
덧상자도 있더라고요. 침대 누가 만들어 드릴, 제가 만들어 드릴까요?
근데 발사기가 있...
저 만들어주세요.
저 한 개 만들었어요.
네, 여기요. 뜯어가세요.
근데 발사기 추가됐죠?
에?
몰라요?
발사기가요?
발사기 없, 없을 것 같은데?
발사기 추가 안 됐어요.
그랬어요?
잠시만요. 모이죠?
아, 저 열여덟 개밖에 못 캤어요.
<laughs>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김계라입니다.
저 열여덟 개밖에 못 캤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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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까 죽어서. 저 아까
죽었어요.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뱉지 마시라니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테이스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근데 어디서 죽었어요?
그걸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맞아요.
어? 누가 나 때렸어.
전 안 때렸습니다만.
다 몬스터가 때리겠죠.
어? 누가 또 때렸어.
뭐를.
어? 또 누가 때렸어.
아, 바, 배고프니까 그렇죠.
그냥 어.
맞아요.
안돼, 사과를 먹어야겠어. 꿀꺽.
주한이 초보라서
아, 맞다. 나 저기.
저희를 좀 귀찮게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김, 저기 초반님 왜 올라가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저 부수고 있거든요, 지금.
아, 조용히 좀 해주시죠.
아씨, 진짜.
하하하.
부모님이 안 계시면.
니가 다 만들었는데.
근데 나, 나,
야, 이제, 이제 집, 이제 임,
초밥 광고병인
집을 짓기로 하자.
임시 집 좀 짓죠? 임시로? 작은 오두막집 정도?
제가 만들까요?
네, 같이 만들죠, 뭐.
그러셨다고요? 손님?
같이 만들자, 이쪽에.
돼지고기는 맛있으니까.
내가 땅을 잠깐 캘게요.
오케이.
예전에 고기가 잘 안 나.
작게 만들게요.
아, 꽤 흙이죠.
자,
완전 아늑하게 만들지.
어느 정도 돌만 캐놔야겠어. 아, 왜, 왜 들어왔어요?
저희 나무가 충분해요? 제가 더 만들어 올까요? 아, 구해올까요?
네, 좀만.
약간 도끼 좀 만들게요.
초밥님 얌체예요.
왜요?
지 혼자만 돌캐예요.
아니, 다 주려고 캐는 거죠.
초밥님이 평소에 거짓말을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라.
아, 무슨 소리예요?
하하하.
맞아요. 제가 시도를 해봤는데
다 줬는데, 야.
진짜죠?
네, 다 줄게요.
네, 그럼 됐어요.
저 소나무 캘게요.
소나무가 있었나요?
아, 소나무.
참나무 아닌가요?
와, 좋으시네.
님도 만만치 않아요.
맞아요.
초밥님이 제일 초보 아닌가요?
<laughs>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우리들이 동갑이에요.
똥말이 뭐예요?
<laughs> 아, 동갑이 아니라 마크 동갑이에요.
제가 방송을 더 한 것 같은데요.
진짜.
씨.
어씨, 깜짝아. 님 왜 여기서 파, 여기서 파고 있었어요?
아, 그게 아니라 저기 초밥씨가 저쪽으로 내려와가지고 입구 막아버릴까요?
<laughs>
아니요?
막겠습니다.
막지는 마세요.
이미 막았는데?
나쁜.
마녀의 집인가요? 마녀의 집 짓나요?
아니요.
음, 마녀의 집은
좀, 좀 아닌 것 같아요, 마녀집은.
아닌데.
그냥 임시로 일단 집을, 네, 일, 임시로.
지어보는 거예요?
진짜 나를 막으면 어떡해요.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
저녁 되기 전에 임시로 일단은 만들어.
어, 이거 무슨 집이에요?
임시집이에요.
침대 하나씩 설치해주세요. 니건 없어요, 한문규 씨. 아.
아, 나 아까 일곱 개 캤는데 죽어버렸어.
네, 안녕히 가세요.
잘 가세요.
아이씨, 왜 때립니까? 아.
알빵 하나님.
돌 캐왔어요, 어쨌든.
네. 돌 많이 캐왔어요.
좀 많이요.
좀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몇 개요?
아니라요.
뭐요? 뭐요?
나무요.
아니요, 한 개 정도?
그러면
좀비 소리 들리는 것 같아서.
오씨. 또 스파이더맨.
벌써 밤이 되는 건 기분 탓이겠죠?
재밌다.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그러죠. 다 기분 탓이겠죠.
초밥님!
네? 아니요.
네?
아, 이거 좀. 침대 만들어드려요?
네, 제발요. 제가 대신
저 양털 두 개 있는데요?
돌 세트로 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양털 두 개 주실래요? 주실래요?
상자에 넣어놓겠습니다.
주실. 네. 상자가 어디나요?
아까 저희 집에 놔두지 않았나요?
그건 조합.
상자 좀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저 있긴 한데. 하나.
하나라도요.
되게 좁다, 집이.
어,
<laughs>
아,
동굴, 어! 석탄 발견했는데 다 캐가겠습니다.
네.
네?
어느 정도만 캐오세요.
다 캐, 다 캐갈 건데요.
네, 잘, 그건 좋고.
힘이 닿을 때까지만 해주세요. 아, 저기 컨트롤로 죽여버려야겠어.
저 도끼 다 달 때까지
초밥님은 뭔가 디스하는 건 아닌데 되게 쓸데없이 나불거리는 것 같아요.
야! 아니에요.
저 도끼 저 도끼 그 다 쓸 때까지.
맞는데요. 실제로 초밥님이랑 저는 사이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저만인가요?
벌써 녹화 시간이 이렇게.
자, 이제 집. 돌, 돌, 돌 있는 분? 돌?
저요!
빨리 가져오세요.
저 삼십사 개 있어요.
가져오세요.
제가 세트로 만들었어요. 세트를.
그러니까 빨리 가져오라고요.
님들은 이상형이 뭐예요?
저 이상형?
그럼 일단 저부터 말할까요?
그걸 왜, 그걸 왜 물어요?
님, 도... 아, 왜 막아요?
혹시
됐어요.
어딨어요, 화로. 화로, 화로 좀 만들어주세요. 님.
근데 여기.
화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놓고 엿다 놓으세요, 두 개.
저 석탄 열아홉 개 캤습니다.
엿다가.
아, 미안해요.
네, 괜찮아요.
아, 깜짝아.
됐어요. 어디 보자. 일단.
지금 시각은 다섯 시 사십일 분입니다. 어, 잠깐만, 여기다 상자 설치할게요.